여우 뭐해? 여우야, 어디가? 멍충이. 사람 아닌데, 여우야. 어우, 여우 용맹해. 어이구, 용맹해. 아니야, 일로 와봐봐. 여우야, 이거는 사람이 아니야. 이거 봐봐, 여우야.
땡기면 돼 그냥.
쟤 왜 저래? 진짜 어이없다. 너 왜 나한테 왜 짖어?
뭐가 있어?
뭐야? 나 왜 짖어? 짖지 말래, 거미가. 너 이제 쪼꼬미한테 혼났다, 너는 이제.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띵이야, 진짜 어이없지. 쟤 왜 저래? 엄마한테 짖었어. 얘 괜히 미안하니까 애교 피우는 것 봐. 딴 사람인 줄 알았나. 자다가 깨가지고 놀랬나 보다. <laughs> 오해했어, 오해했어. <laughs> 미안해. 알아서. 미안한데 왜 깨물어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야, 미안하면 미안한 거고 왜 깨무는 거야? 애교 부리는 것 봐.
그니까.
<laughs> 괜히 민망해가지고.
어색 민망.
민망해가지고. 응, 잠깐만 일로 와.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 귀여워. 아, 귀여워. 우리 귀요미들. 왜 짖었지? 내가 갑자기 내려와서 그런가?
그런가 봐.
귀요미들아, 귀요미들아. 오고오고.
진짜 어이가 없다. 귀여움이야. <laughs> 민망해. 산책 가자, 산책. 산책 가자. 저녁 산책하러 갑시다. 야옹, 야옹, 야옹. 야옹. 탱이도 애교 부릴 거야. 귀여워. 우리 세 마리 다 와가지고 애교를 부리냐?
오늘 기분이 너무 좋았나 봐.
<laughs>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 푹푹 마사지 해줄게. 이용. 탱이도 지금 막 핥고 애교 부리고 난리 났어. 웬일이야? 이런 날 거의 없는데. 애기쟁이네, 탱이가. <laughs> 탱이 기분 좋아. 탱이 산책할까? 우리 산책할까요? 저녁 산책할까요? 산책하자게 나가지, 저기 또.
어.
<laughs> 밖으로 나가서. 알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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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사람인 줄 알아서 자다가 깨가지고 놀랬나 봐. <laughs> 오해했어, 오해했어. <laughs> 미안해. 알아서 미안한데 왜 깨물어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